근데 우리가 오늘 처음 만났지만 옷을 입는 스타일이 좀 다 다른 것 같아.
응. 맞아.
음.
그러니까 난 일단 편해야 되고 운동화 신어야 되고 약간 그런 느낌?
나는 옷을 너무 좋아해서 언니 난 패턴 학원 다녔잖아. 그래서 내가 패턴 떠가지고 옷 만들었었잖아.
뭐지? 쉴 때 이런 이제 패드 같은 걸로 옷 그림도 뭐 저희가 뭐 디자인을 공부한 건 아닌데 옷을 그려가지고
음.
응.
전 진짜 실제로 보내요.
음.
어.
디자이너분한테.
야, 그럼 우리 아까 좀 우리가 옷을 좀 가지고 와서 서로한테 이런 옷 한 입어봐라 하고 이렇게 추천해줄 수 있겠다.
음. 음, 그래,
어,
추천을 추천해줄 수
보여주고
어, 추천.
있잖아.
어, 자랑도 할 수 있고.
추천.
Yeah, yeah. Let's go. Like what?
안녕하세요. 아씨, 안 꽈져.
저래, 아, 유나.
안 맞아. 왜 이렇게 길게 해? 아, 난 진짜 이런 거 너무 창피하다.
아, 뭐야?
Hello, it's so good to see you. We met before, but nice to meet you. Yeah, I don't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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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three, zero, two, three, zero, two, three,
이게 뭐야? 어디야, 어디야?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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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loose.
와우!
Get loose.
아, 어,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어, 뭔가 많이 걸어본 느낌이야.
허리 아프다며. 왜 저렇게 잘 밀어?
이런 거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거 해야 돼?
아니야. 이게 뭐야?
너무 창피하다. 너무 창피해. 아, 너무 창피하다.
온다, 온다.
온다.
와.
아,
아, 오늘의 에이스 아니에요. 와, 웅장하다, 웅장해.
와! 와! 와!
아! 저 사탕 바구니 아니야, 사탕 바구니.
Lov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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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y.
어머.
뜨거운 관심은 환영. 귀여운 질투는 고해.
아.
아, 너무 웃기네 이거.
다들.
아. 언니 지금 완전 풀 파워로 꾸미고 온 거죠, 언니?
저는 약간 패션의 모토가 가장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멋있는 것이다. 이런 느낌이라.
아.
가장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멋있는 것이다.
가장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멋있는 것이다. 아. 아, 집에서 입을 때도 이렇게 집에 남편 기다리고.
이런 건 뭐 이마트 갈 때 휘뚜루마뚜루.
아.
아, 마트 갈 때.
아, 근데 어디서 구했어?
소화하잖아. 이거.
아, 요거는 이제 제작을 조금 했어요. <laughs> 제작을 좀 해가지고.
아, 제작한 거예요?
예, 어저께 갔는데 그 거짓말이 아니라 스물다섯 마가 들었다고. 아니라 스물다섯 마가 들었다고. 그리고 어느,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다섯 마면 어느 정도야?
이것보다 긴 거야, 이것보다.
<laughs>
<laughs> 이것보다 많아.
하면은 레드카펫 아니 두세 배가.
그래서 거의 지금 이 퍼프만으로 보통 일반 여성 드레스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기루언니 한쪽 팔에 있는 저 쉬폰으로만 장원영 씨 원피스 만들 수 있다고.
어. 야.
예, 이쪽 안유진 씨 거 만들 수 있고.
어.
아이브 다섯 명이 다 만들 수 있는 지금.
예, 왜냐면 요게 지금 회색, 도트, 세 겹, 네 겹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야. 어.
또 돼가지고.
어, 얘 정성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아.
예, 요게 그리고 얼굴이 작은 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소매나 퍼프나 뭐 이런 거랑 카라를 크게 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게.
어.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지금.
와.
근데 저 아까 전에 본 게 있어요.
왜요?
오늘 촬영 전에 저 옷을 입고 내장탕을 먹고 있었는데 저 옷을 입고 내장탕을 먹고 있었는데 더 웃긴 거는 우리 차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정말 눈에 안 띄잖아.
예.
식당에서 밥 먹는 게 저 멀리서 봐도 기루언니가 밥을 먹고 식당 안에서 저 옷을 입고.
식당 안에 있는 모습이?
여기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저는 오늘 아홉 시 반 스탠바이인 줄 모르고 매니저가 잘못 알아서 여덟 시 반 스탠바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여덟 시 반에 여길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어.
한 시간이 남았잖아. 근데 이걸 입고 온 거야. 배가 너무 고픈데 김밥 이런 거 먹기엔 시간이 너무 남아서 그 해장국집을 갔단 말이에요. 정말. 들어가는데 보통 몇 분이세요라고 하잖아. 내가 들어갔는데 무슨 일이세요? <laughs> 그리고 이걸 입고 팔이 너무 안 되니까 그 선지를 막 이렇게 젓가락 이거 벌칙처럼 막 이렇게 먹고. 근데 거기가 해장국집이니까 다 술 드신 분들일 거 아니야.
어.
해장국 드시기 전에 나보고 술이 다 깼는지 다들 다 정신이, <laughs> 정신이 멀쩡해져가지고.
아침에.
근데 이러고 진짜 해장국집을 갔어요.
아, 멋지네. 이런 게 멋있는 거예요.
약간 당당함?
아, 이게 그렇죠.
어, 당당한 아이돌.
자신감, 당당함.
저는 약간 오늘 시스루 느낌이 살짝 있기
어. 응.
어,
때문에
응.
섹시해요.
팔뚝을 가릴 수 있는 이런 이런 느낌.
어, 요런 거. 살인 잡히게 이렇게.
그리고 좀 화려하게 좀 이렇게 또.
그치.
너무 예뻐요.
어, 근데 저는 오늘 옷 혹시 얼마 정도일 것 같은?
요 옷, 나도 한 십?
어.
아, 제가 또 이제 이런 거 공부를 또 한 사람으로서
네네. 네네.
아, 공부하셨어요?
손이 많이 들어가요.
아,
아.
왜냐면 이런 레이스도 그렇고 이런 섬세함, 이런 단축.
맞네, 맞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 레이스가 일 단 들어간 게 아니고 여기 또 다시
맞네, 맞네.
그쵸, 그쵸.
들어갔지, 소매 들어갔지, 여기도 보면 치마도 이
그러네. 어머, 어머. 여기 또 치마 단 들어갔고.
네네네.
단이야. 그리고 여기도 반짝이 줄 들어갔잖아요.
네네네.
저 한, 저 한 사십만 원 넘게 봅니다.
음.
에이.
어.
진짜 패셔니스타들은 비싼 돈 잘 안 들이거든요.
어.
오.
이만 원대입니다.
어?
진짜?
이만 원대입니다.
어?
진짜?
진짜로?
이만 원. 신발도 한 삼만 원.
어, 진짜?
어, 오늘 그래도 좀 가성비.
아.
그러면 몸에 여기, 여기 지금 십만 원 안 쓴 거야, 이 패션에?
그렇죠, 그렇죠. 한 육만 원? 어, 육만 원 정도의 착장입니다, 오늘.
잠깐만요.
육만 원.
유나 한번 일어나 봐봐.
저는 약간 이런 깔맞춤 하는 걸 너무 좋아해.
아, 맞아.
맞아.
이런, 나 이런 걸 너무 좋아해.
항상.
이런, 이런 아이템들 막.
근데 뭘 입어도 유나가 입으면 다 귀여운 것 같아.
근데 약간 그런 것 같아. 좀 뭐라 해야 되지? 남자친구가 내 여자친구를 부모님 소개할
응.
음.
어.
어.
때 딱 정말 퍼펙트한 의상이 아닌가.
아, 요렇게. 어?
다, 뭔가, 뭔가 단아, 단아,
그러면 막 프리 패스상인가 약간 그런.
어, 프리패스. 어.
단아하면서, 어, 얌전하고.
어.
어머니.
근데 못 앉아.
근데 저를 잘 못.
근데 못 앉아.
여기 끝이야.
인사는 하는데 못 앉아.
<laughs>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오케이, 여기까지만. <laughs>
어, 언니도 너무 귀여워.
맞아.
아, 난 이 컬러가, 응.
그럼 저는 그냥 이제 평범하게 입긴 했는데 얼굴 작아 보이게 저도 커프를 여기를 이제 좀 카라를 크게
아, 맞아.
음.
해가지고 포인트를 주고 또 여기가 약간 너무 커 보이면 또
어.
아,
몸이 커 보이니까 여긴 약간 좀 이렇게 붙게끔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서 길어
음. 아, 그,
오.
보이게끔.
어. 이거는 민경 선배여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맞아.
맞아.
이게 그것도 일어나야지
때. 어.
맞아.
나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여기, 여기를 약간, 약간
<laughs>
아, 잠깐만,
내려가게끔.
아,
언니, 아, 잠깐만, 언니 배신감 느낀다.
내려가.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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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왜? 왜, 왜?
치마가 큰 거예요, 지금?
어, 잠깐만. 왜, 왜?
치마가 큰 거예요, 지금?
어, 잠깐만.
아니, 왜 헐렁거려?
아니 사이즈를 이제 내가 이렇게 앉아 있고 불편하니까 조금 큰 사이즈를 입어요.
아,
미디움 같은 거 입는 거 한번 걸려.
약간 요새 라지 입는다는 찌라시 돌던데.
<laughs> 김민경 라지설.
어, 육십육 반 입는다는 찌라시 많이 돌던데.
막 열애설도 아니고 그 찌라시가 아 절대 방심하지 않고
아, 진짜 찌라시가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아.
응.
열심히 예, 찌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근데 우리가 또 이렇게 예쁘게 이런 패션에 대해서 약간 좀 신경을 쓰면서 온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응.
아, 그렇죠.
예? 사실 우리가 이제 이 프로그램에 모이면서 다들 뭘 하고 싶냐, 여기 왜 모인 것 같냐라고 물었을
음.
응.
때 네 명이서 입을 모은 게 아이돌 데뷔하냐라는 얘기를 했지
어.
어,
어, 저도
않습니까?
맞아요.
아이돌 데뷔하고 싶다고 계속 그랬잖아요.
어.
어, 나 근데 그런 거 하고 싶어. 노래하는 거.
걸그룹, 걸그룹.
케이디케이.
<laughs> 그, 크다 커.
케이디케이.
크다 커. <laughs> 맞아.
그래서 오늘은 K 아이돌, 아이돌 특집입니다.
아. 와.
예.
그거 좀 핫하던데?
어, 요즘에 에스엔에스에 아이돌 컨셉 화보라고 해서 인이어도 끼고
어. 그렇지.
맞아.
맞았어.
어, 막 조명도 팍 비추면서 이렇게 화보 촬영하는 게 요즘 인기예요.
어.
우리는 어찌됐든 오늘 약간 아이돌 컨셉 화보니까 그 사진을 찍고 우리가 약간 지인들을 낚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그렇지.
데뷔합니다.
아, 데뷔한다고?
대회, 대회비인데 우리 지금 좀 데뷔 준비하고 있어, 사실.
어. 괜찮은데?
믿을까?
어, 근데 <laughs> 쌍욕이 날라오지 않아.
어.
어, 나는 출근샷 이런 거 있잖아.
아.
아.
마스크 막 얼굴 다 가려져가지고.
난 좀 그거 하고 싶어. 약간 마스크 썼을 때 아이돌들은 마스크가 요 이만큼이 나와.
맞아, 여기 헐렁헐렁거려.
그럼 약간 좀 우리 에이포 용지만하게 좀 마스크 크게 만들어가지고.
끝에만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만들면 되잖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래, 그 케이에프 구십사 쓰면 되잖아, 매주.
그러면 다 할 수 있.
<laughs> 케이에프 구십사 킬로그램라고 써가지고.
근데 확실히
어, 줄였다. 구십사 킬로그램로.
어, 구십사 킬로그램. 아, 미안. 아, 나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아.
얘네들 앞에서 뭘 못해.
아.
왜냐면 얼추 날씬한 애들은 내가 그냥 몇 킬로 정도 나가냐 그래서 한 구십 몇 킬로라고 믿거든. 근데 얘네는 못 믿는 거야.
우리는 거짓말 하지 마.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어, 미안한데 풍자 언니 담요 펼쳐서 덮어달래요.
아.
<laughs> 담요가 작은데 자꾸 그걸로 다 가릴 수 있는 것처럼.
이럴 거면은 잠시만요. 이럴 거면 옷을 왜 입고 오라 그랬어?
<laughs> 아니 이렇게 되면
그게 뭐야?
안 보이죠? 어, 안 보이죠?
이렇게 담요 덮는 연예인이 어딨어? 어?
진짜 이게 인어, 오, 인어공주예요?
연예인이 어딨어? 없어.
어, 인어 느낌 나네.
인어공주지.
그럼 풍자 씨랑 나랑 인어공주랑 마녀랑 <laughs>
아. <laughs> 언니 치마 들면 보라색 다리 막 여러 개씩 이렇게.
보라색 다리라뇨. 아니.
아, 진짜 오늘 우리가 뭔가 이야기를 하는 게 다들 그 아이돌에 대한 의욕이 한도 초과한 느낌이
네, 너무 좋아.
음.
한도 초과.
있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아이돌 덕목 중에 중요한 게 바로 따라하고 싶은 패션 센스래요.
어. 응. 맞아.
어.
어, 맞아.
우리도 뭐 이미 많은 질문들을 받고
맞아. 어.
음.
있으니까 오늘 우리 스타일들, 평소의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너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응.
아, 일단 우리가 각자 옷을 준비해 왔잖아요. 한번 네, 꺼내볼까요?
네, 좋습니다.
내가 듣기로
자.
아유.
기런이가 삼 일 동안 싫었대.
아니, 나한테 전화가 와서 야, 너 아는 용달 있니?
<laughs> 계속.
<laughs> 야, 옷이 너무 크다. 용달 있니?